안녕하세요. 3월 5일 금요일 촬영 리뷰 시작합니다. 노량진수산시장 활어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새벽에는 집에서 편하게 주무시고 오후에 활어 구경 나오세요. 평일 주말 오후에도 새벽시장 활어 도매 가격으로 회를 드실 수 있도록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드시고 싶은 활어, 궁금했던 활어 댓글놀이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 업로드 때 반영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촬영이 하루 늦어졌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이거 뭡니까?
낙지요. 국산 낙지인데.
국산 낙지가 들어오기 시작했나요?
예.
네. 가격은요?
가격은 요 밑에 보시면
네.
이게 한 마리가 5,000원이고요.
5,000원.
예, 좀 큰 게 7,000원.
7,000원.
예, 그 다음에 아주 큰 게 13,000원이고요.
13,000원.
네. 문어는 아직까지 그렇게 내리진 않고요.
네.
키로에 30,000원이고요.
30,000원.
예, 그 다음에 예, 이제 국산 멍게가 제철이라 이건 키로에 10,000원이고요.
멍게. 네네. 10,000원.
자연산 멍게는 키로에 15,000원이고요.
15,000원.
예. 그 다음에 동해안 피문어요.
피문어. 예.
요건 키로에 43,000원이고요.
43,000원.
예.
자, 이제 쭈꾸미.
예, 이제 쭈꾸미하고 새조개 철이 돌아와가지고요.
네네.
요거는 국산이에요.
예.
국산은 키로에 27,000원이고요.
예.
보시면, 예, 요게 국산입니다.
오, 알이 있네요, 이제.
예. 예, 보시면 알이 조금씩 차기 시작했어요.
네네. 네, 이제 큰 놈은 꽉 차고, 작은 놈은 이제 차기 시작하고.
예. 예. 예.
네네. 요게 27,000원.
7,000원이요. 예.
예, 좋습니다, 가격.
그 다음에 이제 새조개요.
새조개.
예.
예.
요 여수 새조개인데요.
네네.
키로에 요런 거는 22,000원이고요. 예.
22,000원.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본산 가리비는 키로에 15,000원이고요.
네. 예. 15,000원.
국산 홍가리비는 계속해서 키로에 10,000원이고요.
저 홍가리비가 언제쯤 되면 이제 끝물 될까요?
이제 날씨 좀 따뜻해지면 이제 끝물이라고 봐야죠.
아, 그럼 요번 달까지?
예.
예, 요번 달까지.
3월 달까지는 그래도 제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예. 자, 요게 이제 냉동 꽃게.
예.
네네.
꽃게가 요거는 이제 수컷은 키로에 20,000원이고요.
예. 20,000원.
예. 암놈은 키로에 25,000원이고요.
25,000원.
예.
그러면 간장게장 담는 거는 얼마짜리면 될까요?
간장게장용은 그래도 뭐 35,000원이나 40,000원짜리는 하셔야지 날개까지 알이 꽉 찬 걸로 드셔야지 좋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거는요. 예.
그거는 좀 비싸더라도. 네.
예.
자, 요거는, 흰다리 새우.
요거는 예, 에콰도르 흰다리새우는 키로에 15,000원씩 계속 나가 드리고요.
네. 어유, 사이즈 큰데요?
네.
네, 좋습니다. 예, 기절낙지.
기절낙지는 지금 한 묶음에 10,000원씩 드리고요.
네, 한 묶음에 10,000원.
예, 요거는 이제 쭈꾸미에서 이제 국산 쭈꾸미에서 죽어 나오는 거는 키로에 18,000원씩 싸게 드리고 있어요.
네네. 18,000원씩.
예.
자, 이제 뭐 생굴은 이제 끝날,
예, 생구는 이제 이제 3월 중순 넘어가면 이제 거의 끝이라고 봐야 돼요.
예, 예. 아, 7,000원 가격 좋습니다.
요건 한 근에 7,000원이고요. 만들기는 한 근에 4,000원, 그 다음에 미더덕은 한 근에 8,000원이고요.
4,000원, 8,000원.
예.
자,
꼬막은 키로에 10,000원, 요거는 왕꼬막은 13,000원씩 나가고 있어요.
13,000원. 예, 예. 자, 이제 주말이니까 가격이 좀 오를까요?
그렇죠.
네, 이제 암만 해도 내일 토요일, 일요일.
예. 예.
네.
쭈꾸미하고 저기 살조개 같은 거는 주말 되면 1, 2,000원 오른다고 보셔야 돼, 기본이.
네. 네. 아, 그렇죠.
예.
네. 주말 장사 잘 하시고요.
예.
간판 찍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오늘은 능성어 잔뜩 보이는데요?
몇 마리 보입니다.
아, 예, 예. 어허, 심하지도 보이네?
예.
안 보이더니.
심화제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아, 저 심하지는 저거 저 일본산이지요?
네. 네. 네, 일본산 양식입니다. 저것도.
양식.
네.
근데 저게 이렇게 씨 죽는다면서요?
오래 살지는 못해요. 네.
아, 자, 오늘 한번 참돔으로부터 시작 한번 해볼까요?
예.
네.
참돔이 지금 이게 3kg대요. 네.
좋습니다. 사이즈. 네.
3kg대 이게 16,000원입니다.
16,000원.
네.
네, 좋습니다.
16,000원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능성어가 조그만 능성어들이 몇 마리 보일 거예요.
예, 예. 네네.
이게 국산, 이게 통영산입니다.
아, 국산이에요?
네, 예.
네.
작아도 30,000원입니다.
싸가도 3만원.
네, 30,000원이에요.
근데 저거, 저기 뭐야, 저 소매점 가면 6, 7만원 달라 해요. <laughs> 싼 거죠, 뭐.
예, 예, 예.
네네.
예. 심화제는 34,000원이 거의 뭐 지금 가격이, 네, 형성돼 있고, 네, 네.
예, 형성이 됐구만요. 34,000원. 네네.
능성어하고 같은 저기, 네, 통영산입니다.
통영산.
국산입니다. 네, 30,000원이에요.
네. 3만원.
네. 크게 보이는데 한 키로 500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보니까요, 네.
저게 수족관에 있어서 그런가요?
네, 이거 이 유리쌤에 예, 크게 보일 거예요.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그리고, 어휴, 이거는 대농어네.
여기, 예. 네.
예, 굉장히 큽니다.
지금 작은 게 더 비쌉니다, 지금.
어허.
이게 대농어인데, 이거 지금 오늘 시세는 16,000원입니다.
예, 예.
네.
16,000원. 이 가격 좋습니다.
예.
예.
여기, 네.
사이즈가 큰데도 불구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도미는 15,000원입니다.
예. 15,000원.
약간 못생겼죠?
요건,
못생기고 약간씩 이제 흠집 있는 거예요.
아, 스크래치 있는 거 B자.
B급이요. 네네네. 네.
네, B급.
이게, 예, 15,000원입니다.
네네. 15,000원. 어휴, 감성돔.
여기는 이제, 네, 중국산 감성돔입니다.
잔뜩 있네요.
네. 이게 900에서 키로 사이에요.
오, 좋습니다.
네, 평균 900, 950 잡으면 됩니다. 네, 이게 20,000원입니다.
네네. 2만원?
네, 네, 예.
가격 많이 내렸습니다. 예, 예.
여기 보시면 뭐, 네, 감성돔 이거는 18,000원짜리인데요.
네.
약간 B급 있죠?
아, B급.
네, 예, 눈이 이렇다든지, 그다음에 아니, 약간씩, 예, 이렇게 깃이 있는 거요.
아, 기스, 스크래치 있는 거.
네, 네, 이게 18,000원짜리가 몇 마리가 있고요.
요거는 18,000원. 네네.
그 다음에 우럭, 이제 국산, 국내산 우럭이요.
오, 우럭? 요건 저기,
요즘에 우럭이 많이 비싸거든요.
예, 예.
네, 지금 오늘도 몇 마리 있습니다, 우럭이.
그럼 요거는 저 양식이지요?
네, 양식입니다.
예, 예, 예. 요건 얼마씩 합니까?
16,000원이요.
16,000원.
네.
어유, 가격 좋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강도다리는 지금 그 광어값이 많이 올라서 강도다리 이 가격도 좀 올랐대요.
네. 오,
근데 지금 그냥 그대로 2만원 가겠습니다.
2만원씩.
네, 그대로. 네.
좋습니다, 가격. 예.
찰럽치는 22,000원 또 그대로고요.
예, 철광어가 22,000원.
네, 2,000원. 이게 제주산 광어요.
제주산.
네.
예.
알 많죠?
예, 알뱃네.
네, 아, 네, 알 됐어요.
예.
알이 많이 됐어요. 알 됐어도 이게 2만원이에요.
아이고. 어허, 큰일 났네.
키로 한 700 정도.
근데 광어값은 왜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갈까요? 대광어 같은 게 25,000원씩만 올라가던데?
네, 지금 27,000원 형성돼요, 지금요.
어허. 근데 요번에,
그만큼 물량이 없으니까, 뭐, 그렇다는데요.
그렇겠죠.
작년 여름에 태풍이 연달아 3개 오면서 제주도에서 양식업자들이 한 30% 정도가 문을 닫았답니다.
예. 예. 아, 그랬군요.
복구를 안 하고, 네. 네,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그저 뱅에돔, 어유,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 관심 좋던데요.
네네. 아, 예.
네네.
뱅에돔 여기 있습니다.
있네요. 네.
네, 뱅에돔. 예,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네.
네네. 아우, 맛이 저 처음 먹어봤잖아요.
네. 예, 예, 예.
어우, 맛 좋았습니다. 굿이었습니다, 완전히.
뱅에돔 있습니다.
요거만 900가마?
예. 한 600, 600, 6, 네.
600? 커 보이는데?
예, 한 600담아 됩니다.
네네. 600가마.
네.
네.
이게 지금, 네.
얼마씩입니까?
뱅에돔 이게 17,000원이에요.
17,000원?
네.
어유, 좋습니다.
네.
예, 예.
크진 않은데요. 17,000원 정도.
아유, 이쁘네요.
예.
네, 예. 요게 저 일본산이라 그러셨죠?
네, 일본산이 되면 저기요.
네네네.
네.
자, 요거는 참숭어.
참숭어요. 눈 노란 거.
노란 눈 참숭어.
네. 이게 오늘 10,000원입니다. 네.
10,000원. 가격이 1,000원 올랐네요.
아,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보리숭어.
네.
예, 보리숭어.
보리숭어, 개숭어.
네, 여수산이요.
네네. 여수산 8,000원.
네, 8,000원이요. 예, 예.
아유, 가격 좋습니다. 근데 개숭어, 저 보리숭어가 맛이 제대로 올랐던데요.
근데 좋은 거는 진짜 맛있어요.
네네. 예, 예. 맛 좋게 먹었습니다. 예.
네.
자, 오늘 한번 뭐를 한번 또 떠볼까요?
1kg 900이요.
1kg 900. 그러면 농어 한번 먹어보죠, 뭐.
네.
네.
지금 저렇게 큰 거보다 이 작은 게 더 귀해요, 지금에. 네. 바뀌었어요, 완전히.
근데 이제 농어 맛도 보면은 뭐 어느 정도 참돔만큼.
큰 거는 진짜 맛이 좋다고, 네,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장사가 안 되니까 큰 거는 싸지고, 네.
아, 사이즈가 큰 건 싸진다?
네.
네네.
지금 그렇게 가고 있네요.
그럴 수 있겠죠. 예. 근데 제일 만만한 게 요즘은 그 농어, 그 다음에 참돔.
참돔, 네.
예. 그거 두 개가 제일, 광어도 이제 비싸서. <laughs> 네네.
광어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큰일입니다, 지금.
못 먹습니다.
자연산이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요, 지금.
네네.
큰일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산, 한번 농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이제 금요일, 토요일 날 업로드 되겠네요.
예, 예.
네네. 아, 하루 늦어졌네요.
<laughs>
네. 자, 토요일 날 영업 잘 하시고요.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네.
수고하셨습니다.